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허준혁입니다. 자, 요즘 이 전세자금 대출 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기존 전세 수요자들이 월세나 이 반전세 시장으로 이동하면서 임대차 시장에서 월세 거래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이 월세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는 뉴스가 연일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 월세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하반기에 가면 아파트 가격이 다시 폭등할 것이다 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한번 과연 지금의 월세 가격 상승이 하반기 주택 가격 폭등을 정말로 불러일으킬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세 수요자들이 월세 시장으로 빠르게 이동하는 이유를 알아야 되겠죠. 자, 금리 인상 때문이에요. 기준금리가 연속으로 인상되면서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빠르게 올라가게 됐고, 또 전세 가격도 예전보다 많이 올라갔죠. 자, 임차인들에게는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부담이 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까 전세자금 대출 이자 내는 것보다 월세 내는 게 더 이득이다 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월세로 이동하는 임차인들이 늘어나게 된 거고 월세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월세가 계속 상승하게 된다면 이 월세 금액에 부담을 느낀 임차인들이 다시 전세로 가는 것이 이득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전세 시장으로 다시 몰리게 되면서 결국 전세 가격이 다시 폭등하게 될 것이고, 이는 이 매매 가격을 밀어 올려서 아파트 가격 폭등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라는 주장들이 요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럼 과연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까요? 우선 임차인들이 월세로 이동하는 현상이 지속되게 되면 월세는 가격이 오르겠지만, 자, 그동안 이 전세보증금 가격은 하락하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월세 가격이 상승해서 임차인들이 다시 전세시장을 찾는다고 해도 그때는 전세 가격이 지금보다 하락해 있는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임차인들이 만약에 다시 전세시장으로 이동을 하면서 전세 가격이 다시 비싸지기 시작을 한다면, 자, 금리가 떨어지지 않는 이상 임차인들이 다시 비싸진 전셋집을 그대로 계약을 하려고 할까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다시 이 월세 가격과 비교하면서 계산기를 두드려 볼 거예요. 이 금리가 갑자기 떨어지지 않는 한, 또는 인구가 갑자기 폭발적으로 늘어나지 않는 한, 또 이 주택이 대거 멸실되지 않는 한 이 전세시장과 월세시장이 서로 평준화를 이뤄가게 될 뿐이지, 지금 상황에서 전세 가격이 다시 폭등할 가능성은 매우 적다고 봅니다. 지금 상황에서 전세 가격이 다시 오르기 시작을 하면 임차인들은 다시 월세를 선택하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이미 월세 계약을 체결해 놓은 임차인들은 이 계약 기간 동안은 금리 인상과 상관없이 일정한 월세만 지급을 하면 돼요.
기준금리가 인상되었다고 해서 월세를 계약기간 중간중간에 실시간으로 올릴 수 있는 게 아니죠. 임대차 3법이 폐지되지 않는 한 4년간은 5% 이내에서 한 번만 인상해주면 되기 때문에 비교적 안정적인 주거생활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반면에 전세의 경우 대부분의 임차인이 전세자금 대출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기준금리 인상 때마다 이 전세자금 대출 금리에 반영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앞으로의 지출 계획이 상당히 불안정해진 상태인 거예요. 한번 금액이 정해지면 그 계약기간 동안 월세 금액이 변하지 않고 고정되는 월세가 이 변동성을 가지고 있는 전세자금 대출 금리를 감안해야 하는 이 전세 계약보다는 현재로서는 유리한 면이 많은 상황이에요. 이런 불확실성까지 가지고 있는 전세 시장의 전세 가격이 다시 올라간다면 굳이 전세를 선택을 하려고 할까요? 자, 이런 이유로 월세 가격의 상승으로 인해서 임차인들이 다시 전세로 이동을 하면서 이 전세 가격이 다시 폭등하게 될 것이다 라는 주장의 실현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입니다. 한 가지 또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임차인들의 수입이 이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좋은 집을 계약하고 싶어도 그런 마음이 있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부족하다는 점이에요. 주택시장에 사용 가능한 돈이 줄어들고 있다는 점에 주목을 해야 되는 거죠. 임차인들은 어차피 이 부동산 투자 수익을 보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돈에 쪼들리기 시작하면 이 가격이 비교적 싼 하급지로 얼마든지 이동할 수 있는 수요자들입니다. 이러한 현상이 지속되게 된다면 이 갭 투자를 한 임대인들은 이 임차인들을 붙잡기 위해서 오히려 전세 가격을 낮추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가는 임차인 보증금 반환을 해주려면 다음 임차인을 바로 구해서 이 보증금을 내줘야 하는데 이 전세 가격을 높이 내놔서는 임차인이 구해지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을 낮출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시장 상황에서는 다른 변수가 없는 한 전세 가격이 다시 폭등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